미국의 최신 폭격 작전 알고 계셨나요? 최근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겨냥해 대규모 공습 작전을 단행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핵심은 B-2 스텔스 폭격기 6대가 무려 37시간 동안 논스톱 비행을 통해 임무를 수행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미국 미주리주 공군기지에서 몇 차례 공중급유를 받으며 이란까지 비행했고, 땅속 깊은 핵시설을 타격할 수 있는 벙커버스터 GBU-57을 실전에서 처음 사용했습니다. 공격 대상은 이란의 포르도, 나탄즈, 이스파한 핵시설 세 곳으로 미국 측은 이 시설들이 전면 제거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번 작전을 극적인 성공이라고 평가했지만 작전 개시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외교적 해결을 언급하며 실제 공격 여부에 대해선 확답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기습 작전은 군사적 효과뿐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도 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구독, 좋아요 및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